음, 이 부분을 다시 꼼꼼히 확인해서 공사 마무리를 확실히 해야 할 것 같네요. 예, 안 그래도 여름철에 긴 장마로 공사가 늦어진 터라 더 신경 써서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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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, 저, 저건 모두 피하세요! 소장님! 소장님!
하, 하루 종일 일했는데 아직도 이만큼이나 남았네.
음, 엄마가 왜 안 오시지? 오늘도 늦으시는 건가?
요즘 엄마가 많이 바쁘잖니. 우리 딸, 아빠랑 놀자.
흠, 오늘은 일찍 온다고 했단 말이야. 전화해봐야겠다.
응, 우리 딸.
엄마, 열 시인데 언제 와? 빨리 와.
응, 조금만 기다려, 우리 딸. 엄마가 일 빨리 끝내고 갈게.
진짜? 저번처럼 또 새벽에 나 자고 있을 때 오는 거 아니지?
그럼 일 금방 마치고 갈 테니까 걱정하지 말고 아빠랑 조금만 더 놀고 있어.
과로로 쓰러지셨어요. 평소 업무로 스트레스가 상당히 많았던 것 같습니다. 무리하면 안 되고 푹 쉬면서 회복하셔야 합니다.
여보!
여보!
안타깝게 일을 하다가 다치고 쓰러진 우리의 아빠, 엄마. 근로복지공단이 일터에서 일하는 우리의 아빠와 엄마, 그리고 그 가족을 성심성의껏 도와드릴게요. 일을 하다가 다친 사람과 그 가족들의 생활에 도움을 주기 위해 우리나라에는 산재보험이라는 제도가 있어요. 산재보험을 통해 우리의 아빠, 엄마가 걱정 없이 아픈 몸을 치료받고 빨리 나아서 건강하게 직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도와준답니다. 일을 하다 발생한 사고나 질병으로 치료를 받을 때 드는 병원비, 회복 과정에 필요한 비용까지 저희 근로복지공단에서 지원해요. 그리고 힘든 마음을 위로해주는 부분 또한 지원하여 직장으로 돌아갈 수 있도록 돕고 있답니다.
엄마, 아자아자 화이팅! 아빠 힘내세요.
소장님, 빨리 복귀하셔서 다행입니다. 아, 이렇게 건강하게 다시 오셔서 정말 다행이에요, 소장님. <laughs> 모두들 걱정해줘서 고맙습니다. 산재보험 덕분에 마음 놓고 걱정 없이 오로지 치료에만 집중할 수 있어서 빨리 회복할 수 있었어요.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저도 기쁩니다. <laughs>
이제 몸은 괜찮으신 거죠? 과장님, 정말 보고 싶었어요. 걱정 많이 했어요, 과장님. 다시 사무실에서 뵈어서 너무 좋아요. <laughs> 저도 여러분들과 이렇게 다시 사무실에서 웃으며 만나게 되어 정말 좋네요. 든든한 산재보험 덕분에 금방 낫게 되어 여러분들을 더 빨리 만날 수 있었던 것 같아요. <laughs>
일하는 사람에게 희망이 되어드리고
일하는 사람의 꿈을 실현시켜드리는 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
근로복지공단에서는 일하는 사람들이 행복하고 안정적인 생활을 지킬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